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봉태규라고 합니다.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제 첫인상이 어떨까요? 사실 저는 굉장히 나름 선해 보이는 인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제가 뭐 Return을 시작으로 penthouse 그리고 pandora까지 악역을 많이 해서 그런지 무섭다라는 얘기를 종종 듣습니다. 네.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굉장히 선하고 착한 사람입니다. 네. 아마 저와 비슷한 나이의 분들이 여기 조금 많이 보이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단단한 어른이나 어때야 하는지 혹시 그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본 적이 있나요? 저도 사실은 그게 어떤 건지 잘 모릅니다. 아직도 알아가는 중이고요. 그런데 그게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일 정도로 저의 어린 시절, 청년 시절은 사실 굉장히 막막하고 답이 없었습니다. 저는 길거리 캐스팅이라고 아시죠? 그 미대 재수를 준비하던 때였는데 미술 입시라는 것 자체가 학원비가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근데 그 학원비를 벌어야 해서 다닐 정도로 집안 형편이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오른쪽 팔이 부러져, 부러져서 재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길거리에서 명함을 받고 오디션을 보게 됩니다. 그때가 스무 살이었거든요. 그 후에 오디션이 되고 덜컥 배우가 돼서 지금까지 연예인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 같지만 사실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사실 저희 집은 어릴 때부터 형편이 굉장히 많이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게 빠듯했던 부모님은 제 위로 누나 둘이 있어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누뚱이인 제가 태어나자 어쩔 수 없이 시골 큰 집에 저를 맡기게 됩니다. 저희 큰 집은 정말 산속 깊은 곳에 있는 시골집이거든요. 부연 설명을 조금 해드리면 가마솥에 밥을 하고 장작을 때워서 방을 덮이는 정말 우리가 예전 drama에서 보던 그런 시골집에 제가 살았는데 저는 거기서 여섯 살 때까지 큰엄마, 큰아빠를 엄마, 아빠라고 부르며 살았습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가끔 아버지가 저를 보러 오실 때면 엄마, 아빠라고 부르는 큰엄마, 큰아빠가 있고 그 옆에 진짜 내 아빠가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생각하면 이게 옛날 drama에나 나올 법한 장면인데 사실 저는 당시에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뭔가 불편하고 어색한 상황이라는 것만 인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이의 애착 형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세 살 전후로 부모님과 떨어져 지낸 채 자라게 되었습니다. 큰 집에서 소위 얹혀 살게 된 거죠. 그래서 심리적으로 결핍이 크고요. 어릴 때부터 눈치를 보는 일상이 굉장히 당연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건 그 사촌 집이 가끔 외식처럼 라면을 끓여 먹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괜히 눈치가 보여서 사촌 형하고 동생이 먼저 라면을 먹고 나면 저는 무조건 그거보다 적은 양을 맨 마지막에 먹었습니다. 그게 아마도 제가 얹혀 사는 그 집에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의 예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뭔가 말 못할 서러움에 혼자 우는 날이 있겠죠? 근데 그럴 때도 소리내서 울지 못하고요. 그냥 울음을 참습니다. 그러다가 잠드는 날이 많아지고요. 이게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들고 외로운 시간을 그렇게 자연스럽게 보내게 된 거죠. 그리고 배우가 됩니다. 원래 이런 말도 많이 하잖아요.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라고. 하지만 제가 처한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나름 굉장히 열심히 돈을 벌지만 이미 집안에 빚이 많았기 때문에 그 빚을 갚는데 제가 번 돈이 들어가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제 스스로 뭔가 더 잘 되어야겠다는 생각과 함께 부담감 때문에 성격이 굉장히 까칠하고 예민해졌고, 그러다가 안 좋은 일이 겹쳐집니다. 영화가 흥행에 실패하고요. 제 개인적인 송사에 휘말리고 아버지가 사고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와 더불어 제 몸이 많이 아프고요. 아마 개인적으로 생길 수 있는 모든 불행이 동시에 찾아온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배우로서 활동이 뜸해지게 되었고 마음도 위축이 많이 됩니다. 잠을 자지 못하는 날들이 늘어나고요. 우울증, 공황장애, 수면장애가 저한테 막 어깨동무를 하면서 우리 친구지라고 친한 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마치 삶의 의지라는 건 일도 없는 상태로 있던 어느 날 정말로 이러다 죽을 것 같다는 무서움과 걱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무섭더라고요. 이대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무작정 몸부터 움직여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많이 걸었고요. 걷고 또 걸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책을 닥치는 대로 읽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새로운 자극을 찾고자 지금까지 살면서 안 해본 걸 해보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책이었습니다. 그런 분들 여기에도 많죠? 그렇게 조금씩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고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을 때쯤 지금 제 파트너인 하시시박 작가님을 만나고 두 번째 만남에서 바로 결혼을 하자고 프로포즈를 합니다. 그렇게 결혼을 하고 아이 둘이 생기고 남편이자 아빠가 되었습니다. 제 어린 시절의 상처를 떠올리면 누구보다 좋은 남편, 좋은 아빠, 그리고 단단한 어른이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저절로 되지는 않더라고요. 부모가 된다는 건 완전 새로운 세계를 만나는 것이었는데 저는 이제 앞서 언급한 대로 부모님께 뭔가 이렇게 살가운 애정 표현이나 skinship을 못 받고 자랐거든요. 부모와의 관계가 친밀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과연 우리 아이들과 따뜻한 관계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굉장히 많이 되었습니다. 제가 육아에도 서툴고 때론 지쳐서 도망가고 싶기도 하고 우울하고 당연히 짜증날 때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순간순간 아이들과 대화를 할 때 무언가 크게 제 한 곳을 강타하고 가슴을 뻥 뚫리게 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제 둘째 아이는 여자아이거든요. 저는 아이들에게 애정 표현과 skinship을 적극적으로 합니다. 굉장히 귀엽죠? 네. 그날도 아이를 어느 날 아이를 껴안아주면 뽀뽀를 했는데 아이가 갑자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이제 나한테 허락받고 해. 처음에는 이게 아이가 하는 말이니까 별 뜻이 없겠지 하고 얼마 있다가 또 애정 표현을 했는데 아이가 다시 단호하게 아빠, 나한테 물어보라고 했잖아. 이제 오지 마. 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때 느낀 이 무안함과 서운함은 사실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단어도 찾을 수가 없어요. 아, 제가 아빠잖아요. 그죠? 근데 오지 말라고? 그런 일이 생기면 저는 항상 저와 결혼한 하시시박 작가님한테 상의를 하거든요. 근데 제 얘기를 듣더니 하시시박 작가님이 더 의외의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아빠도 충분히 거절을 당할 수 있는 대상이니까 아이가 잘했다라고 저한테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때 뭔가 쾅 하고 제 머릿속을 때립니다. 그죠? 제가 아무리 아빠여도 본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거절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무리 부모여도 자식이 거절을 하면 거절당하는 아빠가 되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렇게 서로 존중하고 거절해도 되는 넉넉한 사랑의 관계가 건강한 사이겠죠? 그러니까 이 일을 겪고 나니까 저는 되려 둘째 아이에게 너무 고마워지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단단한 어른의 첫 번째 조건, 이렇게 아이에게도 배울 줄 알고 잘못도 인정할 줄 아는 어른입니다. 반면에 제가 못하는 게 있지만 그래도 이거 하나만큼은 잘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바로 마음 씀씀이에 대한 부분이에요. 마음은 누구나 다 있는 거고 마음 먹기에 달려있는 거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제가 생각할 때도 적어도 내 마음이라고 하는 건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고 되도록이면 저는 온 마음을 다해서 베풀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아이들은 마음을 내어주는 데 있어서 전혀 아낌이 없는 거 아시나요? 요즘 제가 아이들에게 가장 크게 배우는 사실인데 어른이 되고 보니까 아낄 필요가 없는 마음을 지나치게 아낄 때가 많았더라고요. 괜히 조심스러워서 혹은 괜히 부담스러워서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요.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각자에게는 제가 생각할 땐 써도 써도 없어지지 않는 충만한 마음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마음을 마음껏 썼을 때 내 자신에게 가장 솔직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단단한 어른의 조건은 마음을 아낌없이 주고 쓸 줄 아는 넉넉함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다 아껴도 전혀 아낄 필요 없는 마음이라는 걸 저는 아버지에게 아주 과도하게 아꼈어요. 제 아버지는 십여 년 전에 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산에서 낙상사고로. 어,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뭔가 이렇게 따뜻하거나 살가운 말 한마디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제가 실질적인 어떤 집안의 가장이 된 후로는 변변한 직업 없이 집안에 있는 아버지가 더 원망스러웠고, 그래서 더욱더, 어, 가시돋친 말들로 상처를 많이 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저희 아버지도 옛날 분이라 자식들에게 따뜻한 말 같은 거 못하는 굉장히 전형적인 무뚝뚝한 아버지였고요. 그러면서 다짐을 하죠. 절대 저런 아버지는 되지 않겠노라. 제가 중학교 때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아버지 양복 안주머니에 굉장히 우연한 계기에 만 원짜리 지폐 뭉치를 발견하고, 그러면 안 되지만 몇 장 꺼내서 제가 사고 싶었던 프라모델을 샀던 적이 있습니다. 들키지 않았고요. 몇 번 그렇게 돈을 빼서 사고 싶은 걸 사다가 마음에 가책도 느끼고 시들해져서 관두게 됩니다. 시간이 한참 흐르고 어느 날 갑자기 또 궁금해지는 거예요. 양복 안주머니에 돈이 있을까? 그래서 다시 꺼내봤는데 이번에는 만 원짜리가 아니라 천 원짜리 뭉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람이 되게 간사한 게 만 원에서 갑자기 천 원이 되니까 돈을 훔치기가 굉장히 모호하더라고요. 이게 뭔지 모르게 좀 뻘쭘해지는 거 있죠. 예.
그래서 다시 조용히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아버지의 양복에 관한 건 제 일상에서 잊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유품을 정리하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어린 시절에 봤던 그 양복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속으로 그 양복이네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그 양복을 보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저희 어머니가 길게 얘기하셔서 제가 따로 적어왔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그대로 있네. 이 영감탱이는 꼭 천 원짜리를 여기에 두고 혹시 누가 가져가면 어떡하냐고 엄청 뭐라 그랬는데 그럴 때마다 태규가 나중에 용돈이라도 필요하면 꺼내주기 편하게 거기 둔 거라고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더라고. 아들내미가 돈을 잘 벌고 있는데 그런 몇천 원을 달라 하겠냐고 이렇게 타박을 줬는데 이놈의 영감탱이 이제는 주고 싶어도 못 주겠네. 태규야, 너 이제 이거라도 가져가라. <laughs> 네. 어, 놀랍죠. 그러니까 아버지는 사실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제가 안주머니에서 돈을 조금씩 가져갔다는 걸 다 알고 계시면서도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벌이가 시원찮은 아버지는 돈이 줄어들어서 굉장히 불안하셨을 텐데도 아들을 기다려주고 싶었고 그 상황에서 최선은 천 원짜리 뭉치로 바꾸는 방법밖에 없었던 거죠. 어머니가 그 천 원짜리 뭉치를 제게 쥐어주는 순간에 어, 너무 먹먹하고 부끄러웠습니다. 정말 무능력하고 원망스러웠던 저희 아버지는 아버지만의 방법으로 저를 훈육하셨던 거예요. 이 모든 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셔서 새삼스럽게 깨닫게 된 사실들입니다. 늦었지만 아버지의 관계를 다시 보듬게 되었고 그러면서 제 아이들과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릴 때는 아버지에게 사랑받지 못한 것만 사무쳤는데 점점 자라면서 아버지가 몰래 제게 주셨던 사랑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쭉 기억을 떠올려 보니까 순간순간 그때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셨던 거였구나 하는 지점들이 보이더라고요.
예전에는 저도 그렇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받은 상처만 더 크게 느끼고 그 시절을 견디고 기다려준 아버지의 마음보다도 내가 더 중요했던 거죠. 내 상처가. 하지만 결코 행복했다고 말할 수 없는 어린 시절인데도 그 어린 시절을 촘촘하게 떠올려 보잖아요. 그럼 중간중간 그 누구보다도 사랑받고 행복했던 점들이 분명 존재하고요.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책을 쓰면서 그 기억들을 떠올리고 기록해 보니까 그게 더 명확해지더라고요. 그런 점들이 있어서 다행이다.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단단한 어른의 세 번째 조건은 받은 상처보다는 받은 사랑의 점들을 연결할 줄 아는 겁니다. 그럴 때 좀 더 사랑할 수 있는 어른이 되는 것 같아요. 여전히 저는 부족한 아빠지만 부족한 대로 많이 주다 보면 저희 아이도 그 점들을 연결하면서 아빠로서 저를 발견해 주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어느새 저도 사십 대가 되었는데요. 지금도 저는 여전히 단단한 어른, 괜찮은 어른이 아닙니다. 다만 자라는 아이들을 보거나 지난 아버지와의 일들을 떠올리면서 주변 사람들과 진솔하게 대화하다 보면 점점 괜찮은 어른이 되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또 생각을 하죠. 괜찮은 어른은 뭐지? 어떻게 될 수 있는 거지? 지금도 계속 그 대답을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은데요. 그 답을 찾는 여정은 아마 앞으로도 계속 되겠죠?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단단한 어른이라고 하는 말이 낯설게 느껴지실 텐데 어떻게 조금 이제 그려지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아니어도 뭐. <laughs> 사실 어느 날 갑자기 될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가족이나 주변 동료의 도움이 꼭 필요하고요. 혼자서는 어려워요. 그러니 솔직하게 도움을 구해보세요. 아이들의 말 한마디, 배우자의 작은 행동 하나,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눈빛에 반응하면 더 나은 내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 주고받은 사랑의 말과 행동이 저를 쉽게 흔들리지 않게 단단하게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내가 단단해지면 그 관계도 단단해지고요. 거꾸로 그렇게 단단해진 관계가 한층 더 저를 더 단단한 어른이 되도록 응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비슷한 어린 시절을 보낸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다들 나보다 행복해 보이지만 사실 백 퍼센트 행복으로만 가득한 어린 시절을 보낸 사람은 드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기억은 받은 사랑보다 받은 상처를 더 깊게 남기기도 하니까요. 그렇다고 전과 같을지라도 받았던 사랑의 기억을 외면하지 마시고요. 억지로 지우지 마십시오. 자세히 떠올릴수록 힘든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행복했던 지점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주변도 세세하게 보이기 시작할 거고요.
단단한 어른이 되려고 하는 저의 노력과 변화는 아주 개인적인 것이죠. 근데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지가 바뀌기 시작하면 큰 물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굳이 이렇게 터놓고 하는 이유도 아마 그래서인 것 같은데요. 저에게 단단한 어른이라는 건 빨리 달성하고 넘어가야 하는 목표가 아니라 평생 이어가야 하는 여정이라는 얘기 꼭 드리고 싶고요. 흔들릴 때면 자신을 되돌아볼 줄 알고 부족함을 인정하는 용기를 내고 나에게 힘이 되는 사람들에게 자주 고맙다고 말하면서 오늘도 조금이라도 발걸음을 떼려고 우리 같이 노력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